안녕하십니까, 로드스터입니다. 오늘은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배터리의 수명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이제 우리나라에서 전기차가 30만 대가 넘어섰어요. 차량 등록 대비로 보면 점유율 프로수로 따지면 1.3%가 넘어선 상황이고요. 전기차의 대당 보조금이 깎이고 지원 대수는 늘리는 우리나라 전기차 지원 정책에 따라서 점차 더 늘어갈 전망이죠. 그래서 전기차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은 배터리의 수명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배터리의 수명을 알려 구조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우리가 말하는 전기차 배터리는 주로 리튬이온 배터리를 말하고, 그 리튬이온 배터리의 구조는 먼저 케이스가 있고 그 케이스 안에 전해질이 있습니다. 전해질이 있고 거기에 플러스와 마이너스 양극이라 그러는데 이 두 개의 단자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극 쪽에서는 양극 기재가 들어가 있고 마이너스에는 음극 기재가 들어가 있어요. 그 안에는 음극 활물질이라는 게 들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플러스와 마이너스 사이에 분리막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그리고 리튬 이온이 플러스 극 쪽에서 마이너스 극 쪽으로 분리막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면 그것을 충전이라 그러고, 마이너스 극 쪽에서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리튬 이온이 이동하게 되면 그것을 방전이라고 합니다. 방전이라고 하고 충전이라고 하고 이런 것을 용어적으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충전 상태를 나타내는 용어 중에서 SOC라는 용어가 있어요. 이거는 State of Charge라 그래서 현재의 그 배터리의 충전 상태를 말해요. 이것은 충전과 관련된 용어고요. 그 다음에 방전은 DOD라 그래서 Depth of Discharge라고 하거든요. 그것을 앞글자만 따서 DOD라고 합니다. 간단한 거니까 외워두세요. 그런데 이 배터리의 수명은 DOD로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DOD는 방전 심도라 그러는데, 그 방전 심도가 0에서부터, 그러니까 100%에서 0까지 가는 걸 1회로 보거든요. 그 횟수를 대부분 400회에서 500회 정도가 배터리의 수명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최근 기술력이 발전함에 따라서 이게 좀 더 늘어날 수 있고 그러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요게 좀 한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양극재나 음극재 소재를 달리하거나 전고체 배터리를 기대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데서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즘 나오는 전기차를 예를 들어서 그 방전 횟수가 제가 방금 전에 500회라 그랬잖아요. 그것을 대입해 보면 어느 정도 키로수로 제가 환산을 해드려 볼게요. 최근에 나오는 전기차 중에서 아이오닉5 같은 경우에는 22마이 버전이 있고 23마이 버전이 있습니다. 22마이 버전 같은 경우에는 72.6kWh의 배터리를 장착하고 있고, 23마이 같은 경우에는 EV6와 마찬가지로 77.4kWh의 배터리가 장착이 돼 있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가장 멀리 가는 주행 가능 거리로 따져봤을 때 1회 충전 그 복합 주행 가능 거리가 ev6 같은 경우에는 20인치에 이륜에 19인치 휠을 장착한 모델이 제일 멀리 갈 수 있는 거리는 475km이거든요. 그러니까 복합 주행 가능 거리를 말하는 겁니다. 전기차는 이제 도심 주행 가능 거리하고 고속도로 주행 가능 거리를 합쳐서 복합 주행 가능 거리라고 표현을 하는데, 요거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도심 가능 거리는 예를 들어서 528km를 주행할 수 있다. 아니면 고속도로는 411km를 주행할 수 있다. 요렇게 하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차량을 운행을 하다 보면 고속도로를 갈 때도 있고 일반 도로를 달릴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복합적으로 생각했을 때 나오는 거리가 1회 충전 후 복합 가능 거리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되고, ev6 같은 경우에는 475km를 갈 수 있어요. 복합 충전 가능 거리, 충전 후 주행 가능 거리가. 그러면 475km면 배터리의 수명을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방전 횟수를 500회로 가정을 했을 때, 근데 이 500회로 가정을 하는 것은 배터리 제조회사에서 그런 데이터들을 여러 군데 이렇게 발표해 놓은 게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LG 에너지 솔루션에 보면은 그 관련 도표가 있거든요. 그것은 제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테니까 그것을 참고를 해 두시면 되고요. 그러면 배터리의 수명을 DOD로 기준으로 했을 때 500회가 가능하다. 요렇게 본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EV6의 복합 주행 가능 거리가 475km니까 이 475km를 500으로 곱해보면 되겠죠. 이 500으로 곱해보면 475 곱하기 500, 23만 7,500km 이거든요. 근데 요 수치만 보면은 전기차의 그 수명, 그러니까 주행 가는 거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야, 23만 킬로밖에 주행을 못해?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배터리의 특성상 우리가 전기차를 운행하는 데 있어서 100%까지 채우고 그 다음에 다시 0%까지 주행을 해서 또 100%까지 채우고 이런 운행은 하지는 않잖아요. 일반 내연기관 차량을 운행을 하실 때도 10% 정도 남았을 때 또는 20% 정도 남았을 때 주유를 하지 완전히 앵고 empty 상황까지, fuel empty 상황까지 만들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전기차는 이 방전 심도, 제가 아까 방전 심도를 뭐라고 그랬나요? DOD라 그랬잖아요. Depth of Discharge. 100%까지는 채우지 않더라도 대략 보면은 10에서 20% 사이에 충전을 하게 되죠. 이렇게 운행하는 것을 예를 들어서 이 Depth of Discharge를 이해를 하는 데 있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내가 100%에서 100%를 전기차를 배터리를 충전을 해놓고 10%까지 쓰게 되면 DOD를 90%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만약 예를 들어서 80에서 20%만 쓰게 되면 DOD가 60%가 되는 거예요. 이 리튬 이온 배터리의 특성상 DOD가 낮으면 낮을수록 충방전 횟수가 늘어나요. 예를 들어서 테슬라의 전기차 소유자 경우 DOD가 50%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80%에서 뭐 예를 들어서 30%까지 썼어. 그러면 DOD가 50이잖아요. 이런 경우에 충방전 횟수가 1000회에서 1200번 가까이 늘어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것은 DOD를 작게 쓰면 작게 쓸수록 배터리의 충방전 횟수가 계속 늘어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배터리 한 개로 약 30만 킬로 이상을 주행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자주 충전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주 충전을 한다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야, 그거 배터리 자주 충전하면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는 있는데 사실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내구성이라는 것 자체가 1000회, 2000회를 견딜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것이죠. 오히려 배터리의 수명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DOD를 작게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게 전기차를 운행하시는 게 더 이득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전문가들이 DOD를 갖다가 50에서 60%를 쓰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에서 있는 것이고, 우리나라의 초급속 충전소인 현대 이핏에서 80%까지밖에 충전이 안 되죠. 그런데 그곳에 들어가기 전에 내가 20%대 들어갔든 30%대 들어갔든 80%까지밖에 충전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은 주행을 하다가 10% 정도 대 되면은 충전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DOD를 70을 쓰게 되는 건데, 그러지 마시고 20%대가 됐든 30%대가 됐든 무조건 충전소에 들어가서 충전을 하는 것이 배터리의 수명에는 더 도움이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극한 상황만 아니면 내구 수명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DOD를 얼마를 기록하고 다시 충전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인데, 예를 들어서 DOD가 50이면 80에서 30%까지 쓰면 50이잖아요. 물론 70%에서 20%를 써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얼마 못 가잖아요. 50% 쓰면. 그러니 충방전 횟수를 조금 줄이고 DOD를 60%, 70% 유지하는 게 배터리의 수명도 연장하고 주행거리도 길게 갈 수 있으니까 전문가들이 이렇게 추천을 하는 거죠. 간단하게 생각해봐도 요즘 나오는 전기차가 최소 30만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잖아요. 제가 이제 앞전에 이렇게 말씀드렸던 데이터나 이런 걸 봤을 때도 이렇기 때문에 전기차를 구매하시고 나서 배터리를 교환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말이 나오는 거는 조금 어불성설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일반 분들도 정말 많이 탄다 그래도 20, 30만 킬로미터인데 그래봤자 배터리 수명이 그게 또 0으로 되는 게 아니니까 어느 정도의 내구성은 가지고 있다는 거죠. 열화도가 진행이 됨에 따라서 주행 가는 거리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 수는 있어요.
그러려면 10만 킬로 이상 주행했을 때 그런 증상이 조금씩 나타나는데, 이게 사람이 체감하기에는 배터리의 특성상 10만 킬로 정도가 넘어가게 되면 100%를 충전을 했을 때 주행 가능 거리가 조금씩 줄어들어요. 근데 그게 사람이 거의 느끼지 못할 만큼 줄어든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100% 충전했을 때 475km를 갔었어. 맨 처음에는, 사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는. 그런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내가 10만 킬로를 뛰었어. 그러면 한 450km, 430km 요 정도밖에 줄어들지 않는다는 거죠. 이 열화도 역시 급격한 과속, 급정지, 장시간 고속주행, 매일매일 반복, 이런 상황이 매일매일 반복되지가 않는다면 10km가 아닌 그 이상이 지나도 열화도가 급속하게 진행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단편적인 예를 들어보면요, 제 경우를 예를 들 수 있는데, 제가 코나 EV를 2년 동안 운행했었던 적이 있어요. 2018년 6월에 출고를 받아서 2020년 한 5, 6월 정도에 판매를 했는데, 그 차량이 2년 동안 정확하게 88,214km 정도를 주행을 했었거든요. 그 차량을 판매하기 전에 블루핸즈에 가갖고 SOH를 체크를 해봤어요. SOH는 뭐냐면 State of Health라 그래서 배터리의 건강도를 이야기하거든요. 배터리가 지금 상태가 어느 상태인가 그것을 체크하는 것인데, 그 당시에 97%를 기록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총 뛴 키로수가 거의 9만 킬로미터에 달하죠. 9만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나서 SOH가 97%다. 이것은 내연차로 비교를 하면 9만 킬로 뛰고 나서 거의 새 차와 다름이 없다, 진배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제 경우만 들어서 이야기하는 것보다도 다른 분들도 예를 들어서 쉐보레의 볼트 EV를 운전했던 분은 약 40만 킬로미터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배터리의 건강도가 100%를 기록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하고 저하고 차이점은 뭐냐면, 저는 DOD를 갖다가 너무 길게 가져간 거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80%, 90% 이런 DOD를 기록을 한 거고, 그분 같은 경우에는 완속 충전으로 짧게 짧게 DOD를 갖다가 아주 낮게 갖고 가신 거죠. 이렇게 되면 건강도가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그런 예를 들어볼 수도 있는 것이고, 전기차를 이 정도 뛰어도 아무런 이상이 없고 앞으로 더 탈 수도 있고, 이런 경우를 제 차량이나 아니면 전기차를 기존에 이용하셨던 분들을 빗대어 봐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그만큼을 다 이 대기업에서 나오는 배터리가요, 그런 것을 다 테스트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매일 충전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특히 완속 충전은 상관이 없는데, 이것도 물리적으로 보면은 매일 충전하는 것이 노후화에 어느 정도 영향은 미치지만 사람이 느낄 정도로 그 정도로 급속도로 빨리 진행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전기차를 기본적으로 구매를 하시면 못해도 30만 킬로미터는 이상 갈 수 있는 그런 배터리가 장착돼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DOD를 낮게 가져가면 예를 들어서 20%, 10% 이 정도를 갖고 가게 되면 40만 킬로, 50만 킬로도 뛸 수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배터리의 수명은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그렇게 짧지 않다. 그리고 대부분 보시면 우리나라에서 차량을 운행하시는데 10만 킬로, 20만 킬로 뛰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아무리 많이 뛴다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봤을 때 한 달에 주행거리가 2000에서 3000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것은 평균 잡아서 그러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1년에 예를 들어서 2, 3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하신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 10년이면 2, 30만 킬로를 주행할 수 있는 것인데, 자동차의 교체 주기가 우리나라는 굉장히 빠른 편에 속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어쨌건 간에 우리가 차를 한번 구매를 하면 10년 정도를 탈 거를 생각을 하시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게 일반적인 생각일 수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20, 30만 킬로 이상은 모두 전기차 배터리가 견딜 수 있는 내구성이고 수명을 갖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정보가 있으면 말씀드리고, 지금 이 전기차 배터리에 관한 요 수명, 그 다음에 구조 이런 것은 가장 기본적인 것이기 때문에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이라면 먼저 알아두시고 요런 개념을 알아두시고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것도 좋고, 기존의 전기차 운행자 분들도 요런 것들은 좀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